오늘의 글로벌 경제 이슈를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더구루 인사이트 시간입니다. 여러분, 힘차게 월요일장 마감하셨나요? 이번 한 주도 기분 좋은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천사 년 윌 스미스 주연의 영화 아이로봇에서 로봇은 이천이십삼 년 미래를 가정했을 때 인간을 위해 요리하고 또 아이를 돌보며 인간의 삶에는 없어서는 안 될 동반자인데요. 하지만 이 로봇은 결국 인간을 장악하고 통제하려는 반란을 일으킵니다. 이처럼 꿈인 줄만 알았던 이 인간처럼 생각하는 로봇, 이제는 상상 속에서만 그리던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중국 아우보 로보틱스가 BYD로부터 약 칠천오백 대의 대규모 협동 로봇 공급을 따냈습니다. 작년 칠백 대에 이은 추가 공급으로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인건비를 줄이려는 수요가 늘며 이 협동 로봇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협동 로봇 강자인 두산이 수혜를 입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에너지 전문 시장조사 업체에 따르면 BYD는 올 일 분기 판매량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구십칠 퍼센트 증가한 약 오십육만 육천 대를 기록했죠. 중국을 넘어 유럽, 남미, 아시아 등으로 영토를 넓히고 올해 최대 삼백에서 삼백칠십만 대를 팔겠다는 목표입니다. 이를 달성하려면 전기차의 생산량도 빠른 속도로 늘려야 하는데요. 협동 로봇은 이에 좋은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인건비 절감을 통해 전기차의 가격 경쟁력도 끌어올릴 수 있죠. 이러한 장점 덕분에 협동 로봇 시장은 급속도로 성장할 전망인데요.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은 글로벌 협동 로봇 시장이 지난해 약 이조 삼천억 원대에서 이천이십오 년 약 육조 팔천팔백억 원대로 커질 것으로 예상했어요. 이렇게 협동 로봇 시장이 폭풍 성장하며 두산 로보틱스의 사업 기회도 확대될 전망인데요. 해외에서 칠십 퍼센트가 넘는 매출을 거두고 있는 두산 로보틱스는 국내 협동 로봇 일 위를 달리는 두산의 핵심 자회사입니다. 두산이 연내 상장을 목표로 다음 달 상장 예비 심사를 거래소에 청구하며 해외 진출을 위한 실탄을 준비하고 있어요. 지난해 채권단 관리를 졸업한 두산그룹이 칠 년 만에 계열사 기업 공개를 통해 이천오백억 원 안팎의 자금을 확보하며 한층 성장세를 가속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협동 로봇 시장의 폭풍 성장의 바람을 타고 함께 성장하는 두산 로보틱스 기대해 보겠습니다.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아이디어나 기술을 보호하는 특허, 이처럼 특허가 없다면 해당 사업은 경쟁력을 잃게 되고 또 잠재적인 수익도 사라질 수 있게 되는데요. 한화솔루션의 태양광 솔루션 부문 한화큐셀과 중국의 론지솔라가 공식적으로 특허 교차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하며 이천십구 년부터 이어온 특허 분쟁을 마무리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계약에 따라 한화큐셀과 론지솔라는 합법적으로 각사의 특허 기술을 적용한 제품을 생산, 판매할 수 있게 됩니다. 한화큐셀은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 실리콘계 고효율 태양광 셀 기술인 퍼크셀 관련 특허를 침해했다며 론지솔라와 진코솔라, 알이씨 그룹을 제소했는데요. 퍼크셀은 태양광 셀 후면에 보호막을 형성해 투과한 빛을 다시 셀 내부로 반사시켜 발전 효율을 높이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통해 고효율 태양광 셀의 대량 양산이 가능하죠.
이로써 사 년여간 이어져 온 중국 태양광 기업들과의 법적 다툼이 정리 수순을 밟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한편 한화큐셀은 북미 태양광 패널 시장 영향력을 빠르게 확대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 미국 주거용 모듈 시장에서 사 년 연속, 상업용 시장에서 삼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죠. 모두 이십 퍼센트가 넘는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 한화큐셀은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미국 전체 태양광 패널 수요의 삼십 퍼센트를 공급하겠다는 목표인데요. 그렇다면 태양광 사업과 관련해 해외 시장에서의 국내 기업의 입지와 전망은 어떨까요? 재정통화 거시경제 전문가 이정환 한양대 금융대학 교수에게 물어봤습니다.
세계 태양광 시장의 성장성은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만 해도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설치량이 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런 것의 근본은 아무래도 이제 탈탄소화라는 어떤 세계적인 기조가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릴 수 있겠습니다. 탈탄소화를 하려면 재생에너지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현재 화력발전만큼 에너지를 공급해줄 수 있는 발전 기반은 태양광하고 뭐 풍력 중에 해상 풍력 정도가 대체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력이란 것은 대단위로 생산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대단위로 생산 가능한 재생에너지 시설이 한정적일 수밖에 없고요. 그것을 서포트할 수 있는 시스템이란 것이 결국 태양광 혹은 해상 풍력밖에 없다. 태양광에 대한 의존도가 점차 점차 늘어나고 있고 가격 경쟁력 역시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상황. 결국은 기술 개발이 발전됨에 따라서 태양광 발전의 효율이 높아지고 있고 점차 점차 태양광 설비를 많이 쓰게끔 아, 되는 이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태양광 시장의 중심은 중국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중국의 태양광 시장 의존도가 아, 너무 커지고 있다라고 많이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태양광 시설을 만들려면 아무래도 원자재들이 필요한데 중국 기업들이 폴리실리콘, 웨이퍼 같은 핵심 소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공급하고 있었다라는 게 사실 핵심이고요. 중국 기업은 이렇게 태양전지 및 모듈 생산에 대해서 대대적인 투자를 하면서 우리 기업과 중국 기업 간의 생산 용량 격차를 굉장히 벌리고 있었습니다. 작년에 이천이십이 년에 호재가 하나 발생하죠. 인플레이션 감축법입니다. 어떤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르자면 태양광 산업은 미국에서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사업이 되겠고요. 이런 사업을 유지하기 위해서 중국의 의존도를 끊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보이면서 한국과 경쟁 관계에 있던 중국에 대한 수요를 줄이는 이런 역할을 했습니다. 중국산 제재와 반사이익을 얻고 있다라고 많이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국산 셀 비중이 실은 미국에 대해서 이 퍼센트 뭐 이 정도도 안 되는데 지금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죠. 이에 따라서 한국, 어, 한화라든지 미국에 대해서 직접 투자를 엄청 늘리고 있는 이런 양상이다. 패널을 만들라 그러면 이런 희소 광물들이 많이 필요하는데 희소 광물 자체가 중국에 너무 많이 있다 보니까 중국과 경쟁에 밀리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설비 투자의 어떤 경쟁력에 밀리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혜택을 직접적으로 받음에 따라서 한국의 태양광 산업이 살아나고 있는 이런 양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전기가스 요금 인상안이 발표됐습니다. 오는 십육 일부터는 전기는 킬로와트 시당 팔 원, 도시가스 요금도 메가줄당 일 점 영사 원이 오르면서 가계 부담이 늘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한편 일 분기 글로벌 석유가스 프로젝트의 수주액은 절반으로 뚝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사 일 시장조사 업체 글로벌 데이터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글로벌 석유가스 프로젝트 계약 가치는 약 삼백사십억 달러로 작년 사 분기 약 육백사십억 달러 대비 절반 가깝게 깎였어요. 글로벌 데이터는 높은 금리와 물가 상승으로 인해 석유가스 프로젝트 모멘텀이 둔화된 것으로 보인다면서 이로 인해 부가가치가 높은 프로젝트 계약이 많이 줄었다고 설명했죠. 이와 관련한 소식 조태현 기자가 해외 석유 및 가스 현황 그리고 국내에 미칠 영향까지 짚어봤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함의가 많은 내용입니다. 보면은 석유와 가스 프로젝트의 수주액이 절반으로 뚝 줄었다라는 내용인데요. 어, 시장 조사 업체인 글로벌 데이터라는 곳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그런데 이 자료를 보면은 더 이해가 안 되니까 그냥 기사 내용으로 가볼게요. 올해 일 분기에 프로젝트 계약 가치가 삼백사십억 달러 정도가 됐다고 합니다. 한 분기 만에 거의 절반 가까이 꺾였어요. 사십팔 퍼센트 정도 줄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주목해야 될 게 작년 사 분기 계약 건수가 천육백이십삼 건이었는데 일 분기에 천사백사십 건으로 줄었어요. 그러니까 계약 건수는 십일 퍼센트 줄었는데 계약 금액은 사십팔 퍼센트나 줄어든 겁니다. 이 이야기는 다시 말하면은 부가가치가 높은 프로젝트 계약이 많이 줄었다는 뜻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국내 기업이 꽤 잘했다고 하네요. 여기 보면은 디엘이엔씨가 역대 최대 규모인 샤인 프로젝트 계약을 따냈다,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엘이엔씨 하면은 예전에 대림산업이죠. 이쪽에서 그러니까 국내 기업들은 여전히 선전을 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사업의 개요 쪽으로 가볼게요. 디엘이엔씨, 지금 디엘그룹에는 건설사가 몇 개가 있는데요. 디엘이엔씨가 있고 디엘건설이 있습니다. 오늘은 뭐 두 개 약간 차이는 있지만 내부적으로 차이니까 오늘은 그냥 디엘씨로, 이엔씨로 보도록 할게요. 주로 하는 사업은 토목, 그리고 주택, 플랜트가 있다고 합니다. 토목은 우리가 생각하는 뭐 다리를 짓는다든지 항만을 만든다든지 이렇게 덩치가 크다, 큼직큼직한 것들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택은 뭐 말 그대로 주택이죠. 아파트 만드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플랜트, 오늘의 주인공이죠. 플랜트라는 거는 어떤 거를 생산하는 설비, 그러니까 공장이라고 보시면은 대체로 맞겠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석유 그리고 가스 플랜트 같은 것들을 예를 들 수 있겠죠. 이 세 가지 산업이 건설사의 대표적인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나머지는 뭐 기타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내려오면은 어, 지금 매출액은 주택이 제일 크고요. 그 외에 토목이나 플랜트 같은 것들은 상당히 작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플랜트가 별로 안 좋은 모습이죠. 이거는 배경이 있는데요. 이천십 년대쯤에 그 국내 건설사들이 플랜트에서 굉장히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중동 쪽의 저가 수주 같은 것들이 문제를 많이 일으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플랜트에 대해서 좀 힘을 빼기 시작하다가 최근 들어서는 이 주택 쪽에도 한계를 많이 보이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다시 플랜트 사업을 강화해야 된다는 목소리도 지금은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어찌됐든 해외 시장에서 꽤 선전을 하고 있는 분야다. 경쟁력은 떨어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그냥 그럭저럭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중요한 내용은 그게 아니죠. 지금 플랜트가 어찌됐든 국내 기업들이 어느 정도 하고 있다고 해도 지금 중요한 거는 석유와 가스 프로젝트의 수주액이 줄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석유와 가스 수요가 썩 좋지 않을 걸로 본다는 이야기랑도 일맥상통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는 한국석유공사의 웹사이트 오피넷입니다. 여기에 보면 국제유가 정보가 쭉 있거든요. 국제유가가 이 올해 초에는 이렇게 다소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다가 한 사월쯤 되면은 가격이 쭉 오르기 시작하거든요. 보시죠. 어, 이쪽입니다. 이쪽 보면은 가격이 많이 오른 게 보이시죠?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이때가 어느 때냐? 오펙 플러스에서 감산을 언급했던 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감산 이야기도 있었어요. 그런데 뭐 감산을 발표한다고 해서 실제로 그만큼 감산이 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간에 감산을 이야기했으니까 그 공급, 원유에 대한 공급이 줄어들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공급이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가격은 오르게 됩니다. 어, 공급이 줄었으니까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줄어들게 되면은 당연히 가격은 오르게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상황이었는데 다시 최근을 가보면은 최근 들어선 다시 국제유가가 이렇게 상당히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급 감소에 대한 우려가 있긴 했지만 유가가 그렇게 큰 힘을 쓰지는 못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공급이 아닌 수요 측면에서 국제유가는 언제 움직이게 될까요? 당연한 이야기지만 앞으로 수요가 늘어날 걸로 본다면은 국제유가는 오를 것이고요. 반대로 수요가 줄어들 걸로 본다면은 당연히 국제유가도 낮아질 겁니다. 이거는 뭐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너무나 당연한 거고요. 이거는 경기 침체랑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인 자산시장 흐름도 봐야 되겠는데요. 미국 증시, 미국 증시를 보면 최근에는 뭐 이렇게 어느 정도 버텨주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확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요. 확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역시 경기 침체 우려가 있고요. 또 하나가 금융권 리스크, 이런 것들이 계속 부각이 되면서 증시가 확실한 방향성을 찾지 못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건 다시 이야기하자면은 지금은 위험 선호 심리가 굉장히 안 좋아졌다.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커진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제가 지금 안전자산 말씀을 드렸는데 안전자산 중에 제일 안전한 거 미국 달러를 들 수 있죠. 미국 달러 가치를 말하는 달러 인덱스, 이쪽은 지금 다시 백이를 넘어선 상태입니다. 계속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거든요. 미국 국채, 미국 금리, 그 달러 가치가 이렇게 오른다는 거는 역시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가 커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증시는 안 좋고 유가도 안 좋고 그리고 플랜트 같은 것도 안 좋은데 달러 가치 같은 것들이 오른다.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하면은 결국에는 경기 침체 우려가 굉장히 커졌다라는 쪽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석유와 가스 프로젝트가 줄었다는 것은 결국에는 경기 침체가 우려가 아닌 거의 현실로 다가왔다라는 점을 직접적으로 나타낸 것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침체 가능성이 한층 더 커졌다는 뜻으로 볼 수 있겠죠. 최근에 국내 주식시장이 연일 흔들리고 있는데요. 역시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면은 위험자산 중에서도 주식시장이 가장 먼저 이걸 반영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중요한 이슈가 뭔가인데 미국도 중요하지만 중국 쪽에서 나오는 지표도 많이 보셔야겠습니다. 지금 중국이 reopening 이후로 경기 회복이 다소 지연되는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가 전 세계 경제, 우리나라 경제에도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에서 산업 생산, 이번 주에도 여러 가지 중요한 지표들이 나오는데 이런 지표들을 꾸준히 확인하시면서 대응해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성공 투자하시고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